이천이십일 년 칠월 이십삼 일 금요일, 날씨 맑음. 제목, 강원도에서의 오전 채집 그리고 슬픔. 오늘은 아침 일찍 강원도의 고산지대로 향했다. 딱정벌레들을 유인할 트랩을 묻기 위해서였다. 산은 하늘만큼 푸르고 하늘은 산만큼 청초했다.
흑염으로 떠지 말라 그랬는데?
응?
여기서부터 슬슬 묻어볼까?
여기?
응.
동생이 만반의 준비를 해왔다.
오십 개야? 이게 한, 한 개 오십.
한 세 개? 컵 오십 개, 모종삽, 와인에 빙초산을 섞어 미끼를 만들었다. 딱정벌레는 와인에 이끌려 오게 되고 빙초산은 동물이 먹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였다. 개미가 꼬이는 거 아니야? 흙을 파고
원래 거야.
컵을 묻고
대충.
주변 흙으로 컵을 고정시켜주고
벌써 냄새 맡고 있는 거야? 어우, 뜨거웠어가지고 뻥 소리 나지.
그건 뭐야? 미끼를 적당한 용량만큼 넣어줬다.
대충.
그만큼밖에 안 넣어? 하지만 나중에는 귀찮아서 그냥 넣었다.
삽이, 삽이 작아. <laughs> 어차피 이런 데 낙엽 많으니까 적당히 파놓고 끼고 그냥 대충 낙엽으로 해버리지.
와, 향 짜릿하다. 내 도각.
One hour later.
오십 개를 다 묻고 루리하늘소를 채집하기 위해 이동했다.
더웠다. 너무 뜨거웠다. 그래도 우리는 루리하늘소 채집에 설렘이 더 컸다. 이때까지는. 바위길을 지나고 울창한 숲길도 지나고 계곡까지 건넜다. 루리하늘소는 고사목에 산란을 하고 나오기 때문에 우린 고사목을 찾고 기다렸다. 고사목은 서서 말라 죽은 나무를 뜻한다. 기다리는 동안 나는 주변을 둘러봤다. 그러다 사람들이 돌탑을 쌓아놓은 걸 봤다. 제일 높은 탑이 사 층. 나는 여기서 제일 높은 탑을 쌓기로 했다. 박력 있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나는 여기서 멈추지 않았다. 여섯, 일곱. 나이스. 과유불급이랬다. 루리하늘소는 보이지 않았고 무당개구리를 만났다.
Three hours later.
우린 울었다.